제가 눈썹 거상을 두 번 했잖아요. 그래가지고 보면은 눈썹이 이제 그 전에는 이 눈썹 흉터가 눈썹 약간 위에 있었고 다시 재수를 해서 눈썹 안으로 흉터가 들어오게 지금 해놓은 상태잖아요. 이거는 지금 메이크업을 한 거고요. 요렇게 이런 식으로 문신을 하면 흉터가 좀 감쪽같이 많이 커버가 된다고 해요. 제가 눈썹 거상을 이번에 또 하고 느낀 게 뭐냐면 어, 그 확실히 제가 원하는 대로 쌍꺼풀 라인이 좀 더 높아 보이고 그런 부분은 진짜 마음에 들어요. 원래 쌍꺼풀 라인 좀 더 높이고 싶어서 갔더니 원장님께서 흉터도 더 보완을 하고 이제 쌍꺼풀 라인도 높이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보자. 그래서 이제 눈썹 거상 재수술을 한 거기 때문에 다 만족을 하는데 그거를 하고서 두 달 지났나? 지금? 아쉬운 점이 또 뭐냐면은 그때 예전에 뒤밑트임 해갖고 제가 원하는 순한 양의 눈으로 좀 갔다고 생각을 했는데 눈이 다시 올라간 것 같아. 다시 이렇게 좀 올라가 보이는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자꾸 이렇게 막 아이라인 막 엄청 그리고 이러네요. 어떡하지? 저는 지금 뒤밑트임을 다시 하고 싶거든요. 좀 더 순한 눈으로. 여러분들은 지금 제 눈을 보고 어떻게 생각하세요? 아, 너무 하고 싶어. 아, 그리고 한 가지, 지난번에 어, 눈썹 거상 재수하면서 제가 앞 밑트임 한 거 아시죠? 앞 밑트임 하고 나서 단점 하나 발견했어요. 뭐냐면 보세요. 이렇게 보면은 잔주름 착착착착 가는 거 보이세요? 눈 밑에 여기도 이 주름은 없었어요. 착착착 가죠 지금. 착착착. 지금 여기 막 아이크림 <laughs> 엄청 막 도포를 하고 자거든요. 어, 이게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아무래도 여기도 이제 절개를 하고 살이 조금 당겨진 거 아닐까요? 그러다 보니까 어, 살이 이렇게 좀 당겨지면서 살이 모자른 건가? 이렇게 잔주름이 생긴 거야. 이게 지금요, 또 메이크업 안 하고 보잖아요. 되게 심해. 그래서 아, 또 이렇게 눈 감을 때마다 이렇게 생기니까 이런 현상이 있을 수 있구나라는 거를 이번에 알았어요. 되게 아쉬운 점 중에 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 앞 밑트임을 하면 예쁘고 동그란 눈이 될 수 있지만 또 이렇게 될 수도 있다는 거. 이것도 case by case죠. 하지만 저는 그렇더라고. 좀 어, 이렇게 당겨지니까 주름이 너무 신경이 쓰이는 거야, 이제는. 이게 뭐냐면 왜 연세 좀 많으신 분들 중에 이렇게 이 눈 쪽 수술 성형 많이 하신 분들 보면은 여기 눈 밑이 조금 자글자글해 보인다 해야 되나? 약간 요철 있는 것처럼 좀 울퉁불퉁해 보인다 해야 되나? 이런 분들 있잖아요. 무슨 말인지 아시죠? 그런 거 생각나면서 나도 자꾸 건드리면 나중에 여기 눈 밑에 막 좀 울퉁불퉁해 보이면 어떡하지? 막 그런 너무 걱정이 돼요. 이제 나이가 나이인지라 아무래도 다 좋은데 눈 모양 뭐 앞 밑트임에서 저는 좋아요. 굉장히 자연스럽게 해주셨기 때문에 너무 예뻐졌어요. 동그랗고 그런 눈을 원했거든요. <laughs> 마음에 드는데 한 가지 아, 이렇게 좀 잔주름이 많이 생겨서 좀 그렇습니다. 눈썹 거상을 하니까 상대적으로 다시 여기가 당겨지죠. 리프팅 확실하게 됐어. 그러니까 다시 눈이 올라간 것 같아. 애써 내려와서 뒤밑 해갖고 내려오는 눈이 다시 올라간 것 같은 거예요, 지금. 어떠세요, 보기에? 하, 이제 지금 저의 고민은 뒤밑트임 재수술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기에 제가 어떻게 하면 좋을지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. 좀 여러분들의 의견도 참고를 해서 그렇게 하고 싶어요. 네, 제가 뒤밑트임을 하면 너무 하고 싶거든요. <laughs> 다시 해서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을지, 음, 좋을 수 있을지? 아, 모르겠어요. 너무 고민이 돼요. 성형은 뭐 자꾸만 한다고 좋은 건 아니니까. 그래서 좀 고민이 됩니다. 여러분들께서 의견 남겨주시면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!